이번 시간엔 타원의 평행 이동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우리가 앞에서 포물선의 평행 이동에 대해서 알아봤잖아. 자, 그래서 이 차 곡선이 주어져 있을 때 우리가 이 차 곡선이 있으면, 자, 이 이 차 곡선을 갖다가 x축으로 얼마만큼, x축으로 m만큼, 자, y축으로 m만큼 평행 이동시켰다. 이걸 평행 이동시키면 우리는 어떻게 된다고 했죠? 자, x에다 뭘 대입하라고 했어? 그렇지. x 마이너스 m 값을, y에다가는 y 마이너스 n 값을 대입해주면 된다라고 했죠. 자, 이 차 곡선 다 똑같아. 자, x에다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 이동시키면 x에다 x 마이너스 m을 y에다 y 마이너스 n 값을 대입한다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래서 타원도 마찬가지. 우리 타원의 방정식 a제곱분의 x의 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y제곱은 일이라는 지금 타원의 방정식이 주어져 있잖아. 물론 a 값이 b보다 크면 초점은 x축에 있고 a 값이 b보다 작으면 초점은 y축에 있다라고 했지. 즉 장축이 y축에 있고 이건 장축이 x축에 있다고. 자, 그랬을 때 얘도 마찬가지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 이동시키면 x에다 x 마이너스 m을 y에다 y 마이너스 n을 대입해주면 된다고. 자, 그래서 a제곱분의 x 마이너스 m의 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y 마이너스 n의 제곱값은 일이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 평행이동 간단하죠. 자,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고. 자, 타원의 방정식이 있을 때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 이동시킨 타원의 방정식은 어떻게 쓸 수 있다? 자, 그렇죠. a제곱분의 x 마이너스 m의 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 마이너스 n의 제곱값은 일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자, 그럼 이 그래프를 보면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 그래프 도형을 보면 타원이 이렇게 있으면 이 타원이 x축으로 m만큼, 자, y축으로 m만큼 평행 이동시켰으니까 이것의 중심이 영, 영인데 이것의 중심은 m, n이 되죠. 자, 그래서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 이동시키면 이런 식으로 타원의 방정식이 나온다라는 거야. 여러분이 기억해 둘 수 있도록 하고. 자, 그럼 여기에서 중심은 어디로 갔어? 그렇죠. m, n으로 갔죠. 자, 그 다음 초점은, 우리가 초점은 지금 장축이 x축에 있다라고 했을 때, 장축이 x축에 있을 때 얘를 갖다 c라고 하면 얘는 마이너스 c, 영이잖아. 그럼 이게 c, 영하고 마이너스 c, 영이 있으면 이 점의 좌표는 c 플러스 m, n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c 플러스 m, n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초점의 좌표도 마찬가지 똑같이 이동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타원의 평행이동은, 자, 타원의 평행이동이든 포물선 나중에 쌍곡선도 마찬가지예요. 평행이동시켰을 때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시키면 x에다 x 마이너스 m을 y에다 y 마이너스 n을 대입한다라는 것을 기억해 둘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타원의 방정식의 일반형이라고 나와 있는데 타원의 방정식의 일반형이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자, 우리가 타원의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잖아. 자, 평행 이동시켰을 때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이것을 갖다 전개했을 때, 전개하면 우리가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된다는 거지. 즉, 이 타원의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이걸 전개하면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와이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와이 플러스 이 값이 영이란 이런 식이 나와요. 자, 이런 식이 나오는데 A하고 B가 같지 않으면서 A하고 B의 부호가 같아야 돼. 그럴 때만 우리는 타원이 된다는 거야. A하고 B가 같으면 원이 되겠지. A하고 B가 같으면 왜 A, B를 갖다 나눠버리면 되니까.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렇게 나오니까 원이 되지만 A하고 B가 다르면서 같은 부호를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이것을 타원의 방정식의 일반형이라고 이야기해줘요. 자, 그래서 타원의 방정식의 일반형이 나와 있으면 이것이 어떤 타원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여러분이 이것을 이런 식으로 바꿔줘야 된다고. 자, 이렇게 바꾸는 것을 우리는 표준형이라고 이야기하거든. 자, 그래서 이렇게 바꿔서 여러분이 a제곱분의 엑스 마이너스 m의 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y-n의 제곱은 일의 꼴로 바꿔서 아, 이 타원은 어떤 형태의 타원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완전 제곱식으로만 만들어주면 웬만하면 다 해결되니까. 자, 이렇게 놓고 여러분이 나중에 자, 개념 완성 문제를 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